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예수님이 바울을 잡아버렸어요.
나의 힘을 의지할 수 없으니
어디서 잡았어요? 다메섹 도상에서 잡았어요. 하나님은요, 사울을 붙잡았어요. 붙잡은 다음에 어떻게 했느냐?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소망이 되심이라.
네가 이제 이방인의 사도가 되기를 원한다. 사명자로 붙잡았어요. 그럼 하루아침에 끝났나요? 아니에요. 계속해서 복음을 전하지만 끝나지 않았어요. 옥에 갇혀도 달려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얻어맞아도 달려가는 거예요. 왜? 그 붙잡힌 바 된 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 노래 가사가 우리의 삶의 진짜 기도 제목이 되기를 원하십니까? 이 가사가 우리의 삶의 진짜 목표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